안녕하세요. 모비앙 의원입니다. 오늘 보실 케이스는 삼십 대 중반 남자 환자분이시고 비절개 천모 M자 모발이식 일 년 경과 영상이에요. 환자분의 경우 구 년 전 전두부와 정수리 모발이식을 받으신 적이 있고 저희 병원에서는 M자 라인을 보강하는 수술을 진행하시기로 하였습니다. 모비앙의 꼼꼼한 상담을 통해 이마 높이와 수술 방법을 정하셨고 수술 후 라인이 자연스럽게 채워졌네요. 더욱 깔끔한 이미지를 가질 수 있게 되었는데요. 저희 의료진도 뿌듯한 결과를 함께하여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모발이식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은 모비앙 의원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